이유 없이 마음이 촉촉해지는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디론가 떠나고 싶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올 가을 놓치면 안 될 hot place 베스트 쓰리, 지금부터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시애틀홈티비의 집 좀 아는 언니 제시카입니다. 네, 다시 그맘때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울긋불긋 화려한 색으로 물들고 공기는 낙엽 냄새로 향기롭습니다. 아름답게 변화하는 대자연으로 떠나기 완벽한 시기, 시원쌀쌀한 기온에 가을만한 계절이 없죠. 하지만 분주한 학교 생활 그리고 다가올 연, 연말 연휴 준비에 모두 몰두하다 보면 우리는 이 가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애틀홈티비가 이번 가을 놓치면 후회할 우리 동네 hot place 베스트 쓰리를 추천할까 하는데요. 하루 정도 여유를 내서 여러분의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hot place는 바로 Lake Whatcom입니다. 이곳은 호수와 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힐링 hot place인데요. 시애틀에는 집 주변에도 호수나 공원이 많지만 이곳처럼 호수와 산을 한꺼번에 만날 수 있는 곳은 찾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곳에는 산책로도 있으니까 커피 한 잔 들고 호수 공원 보고 그리고 단풍 구경도 덤으로 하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hot place는 Blue Fox 자동차 극장입니다. 뭔가 좀 색다른 걸 즐기고 싶을 때 바로 이 자동차 극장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영화를 보는 것 이외에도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즐길 수 있는 아케이드와 카트, 그리고 가볍게 한잔할 수 있는 호프집도 있다고 하니까요. 가족, 친구, 연인 모두가 아주 핫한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hot place는 워싱턴 공원 수목원입니다. 이곳은 무려 이백삼십 에이커 규모의 정원으로 다양한 식물 컬렉션을 자랑하는 곳이기도 하죠. 단풍 구경을 하면서 trail을 따라 산책하는 것 외에도 트램 투어, walking 투어, 그리고 gardening과 관련된 수업과 워크샵들도 있고요. 게다가 아이들을 위한 family nature class도 있다고 하니까요. 올 가을 이곳에서 단풍 구경을 좀 더 다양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겨울이 다가오기 전 가을은 찰나의 순간처럼 지나가 버리는데요. 바쁜 일상 속이지만 이 가을이 지나가기 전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과 가을이 선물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여기 가봤더니 너무 좋더라 하는 여행지나 hot place가 있다면 아이디어와 사진을 댓글로 올려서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시애틀홈티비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